샤오미 미지아 전기 헤어드라이어 H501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1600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11만 회전 per minute의 고속 음이온 기술 덕분에 머리카락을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언급한 바에 따르면 이 드라이어는 바람 세기가 인상적이며 62m초의 속도로 건조를 도와줍니다. 다양한 난방 모드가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성능까지 갖춘 H501은 헤어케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시아오미 미지아 H501세 고속 헤어드라이어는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62m/s의 강력한 바람 속도 덕분에 빠른 건조가 가능하며 음이온 기술이 적용되어 모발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세 가지 난방 모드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유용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사용 중 손목 부담이 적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특히 노즐이 2개 제공되어 세밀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고전력 220V 리프리스 헤어 드라이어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마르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난방 모드와 노즐 옵션 덕분에 원하는 스타일링이 용이하며 빠른 건조 속도로 아침 바쁜 시간에도 유용합니다. ABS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가정용으로 적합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드라이어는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